어, 영환웅. 아, 힘들어. 여기는 호텔은 아니고요. 홈스테이인데, 어, 약간 에어비앤비 같은 느낌? 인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뽑고, 닫고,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화장실이, 아, 샤워실 따로 있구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그냥 방이 커서예요. 발코니도 있고. 짐을 좀 풀을게요. 어, 여기 방 진짜 크다. 방이 되게 길어요. 지금 뭘 했냐면, 어, 밑에 일 층이 커피숍이라서 일 층에서 아메리카노를 한 잔 사왔어요. 제가 여기 베트남에 들어오기 전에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었어요. 너 혹시 뭔가 필요한 게 있냐? 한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내가 가져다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그때 당시에도 제가 그 친구한테 달러를 준다고 했었고, 어쨌든 넘어진 사고 차량이라서 좀 기분은 그렇겠지만 그거라도 너 가져다가 탈래. 어, 그거라도 팔면 그래도 용돈 정도는 나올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것도 극구 거절을 했었고 해가지고 제가 챗 지피티랑 좀 얘기를 많이 해봤어요. 호치민에서 대학생이고 스물세 살이고 내가 어느 정도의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까, 뭐 금액적인 부분에서 조금 부담 없는 선이 어느 정도 얼마 선이니라고 물어봤더니 호치민 평균 월급이 약 구백만 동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우리나라 하나로 한 삼십만 원 정도 주면 부담 없지 않을까, 그냥 어느 정도 생활비에 좀 보태는 정도의 수준으로 하면 그랬는데, 그거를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그거 안 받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차라리 그럼 줄여서 삼백만 동 정도 주면 괜찮겠냐 그랬더니 그거에 대한 대답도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서 안 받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길래, 아웃. 어느 정도 성의 표시를 조금만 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빨간색 봉투에 담아서 주는 게 좀 의미가 있다고 하길래 한국에서 다이소에서 빨간색 한국 전통 봉투가, 돈 봉투가 있길래 그걸 하나 샀어요. 문구를 쓸 수 있는 게 이렇게 카드가 있길래 손편지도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처음에 얘기했던 게 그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뭔가 필요한 게 있냐 라고 했을 때 그 친구가 계속 없다고 하다가 자기 어머님이 이제 육십 세, 올해 이제 육십 세가 되셨는데 한국 화장품이 한번 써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럼 선크림 한 개만 갖다 달라고 하는 거예요. 고작 선크림 한 개면 되는 거냐 라고 물어봤더니 어, 수분크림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검색을 많이 했어요. 선크림 세 개랑 수분크림 두 개 해가지고 왔어요. 이거랑 봉투랑 해서 전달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거로 갚을 수는 없겠지만 성의 표시 정도는 저도 하고 싶어서 너무 고마웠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메시지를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그래서 한국에서 볼펜도 갖고 왔어요. 혹시 없을까봐. 네, 베트남어가 영어에 뭐 콤마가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 뭐 맞는 거야? 이거 뭐야? 짝대기 긋고 물결 브이이에 눈깔만 그 위에 오, 오인데 이상하게 생겼는데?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요. 아, 조금만 쉬다가 그 친구 만나러 한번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좀 오타가 있긴 한데 근데 그 친구 만나서 뭘 할까요? 예, 제가 여기를 이틀을 잡았는데 내일 제가 뭘 해야 될지 그 구찌 터널을 제가 지난번에 가려다가 못 갔었거든요. 그래서 구찌 터널 한번 가봐야 되나 안 가야 되나 지금 이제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따. 약속 장소에 도착을 하니까 이 친구가 바로 앞에 있었어요.
야,
가볍게 인사를 나누고 메뉴부터 일단 주문을 했어요.
Yes, today change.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고맙고 반갑고 그런데 제 짧은 초딩 영어 실력으로는 대화의 한계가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Uh, the original uh, what time? Original. Uh,
그렇게 한동안 못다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그런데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저에게 주더라고요.
original time. Original. Uh, maybe you can open. <laughs> You can open.
아, 순간 좀 당황스러웠어요.
왜 나한테 선물을 줬어? 아!
To say uh,
아, 저 예. 선물을 줬는데 나한테? Thank you. 어, 나 생각도 안 했는데?
그래서 바로 저도 선물을 전해줬고요.
sun cream.
선크림.
Okay, okay. Then you you say but it's uh, Korean.
아, 봉투는 나중에 확인하라니까
<laughs> Korea, I don't know.
Korea, No.
I use Ah, little, little. No.
결국 받질 않았어요.
No. Very littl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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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ay no.
Ah, very little.
No, no.
Little, little.
No, no.
Ah, why?
No. No. To hate someone.
그렇게 기념사진도 찍고
<laughs> Uh, no, if, if I resist, I will never meet you again.
이 친구가 말하기를 이거를 받게 되면 인연이 그냥 끝나는 게 아니냐 그렇게 말하니까 그렇게 느껴질 수도.
Okay. No.
거절을 너무 많이 해서 카메라를 끄고 강제로 건네주었어요.
아빠가 얘기하고 이따가 다시 켤게요.
호치민의 로컬 느낌이 나는 그런 곳에서 같이 밥을 한번 먹기로 했어요. 그런데 헬멧이 하나뿐이라서 아까 그 커피숍 직원한테 헬멧을 잠깐 빌렸는데 모르는 사람인데도 그냥 빌려주는 게 좀 신기했어요. 와, 진짜 처음이에요. 그렇게 로컬 로컬 하더니 그동안 제가 간 곳은 뭐가 되는 건지. 제가 지금 얼굴빛이 어두운 이유가 제가 내장류, 부속고기류 이런 거를 못 먹거든요. 아, 이거 제가 못 먹는데 일반 쌀국수일 줄 알고 왔는데 그렇다고 못 먹는다고 할 수도 없고
아는 맛인데. 아는 맛인데.
Okay or no okay.
I know, I know, I know taste.
사실 조금 먹기 두려웠어요. 일단 면은 싹 건져 먹기로 했고요. 하필 왜 내장고기류 최대한 삼키려고 노력을 했고요.
So spicy, very spicy.
못 먹는다고 하면 실례니까.
일단 먹을게요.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고베에 있는 거리를 구경시켜줬어요. 이렇게 앞에 너무 몰려있더라고요.
어,
보는데 사고가 아, 너무 잔인해서 찍을 수가 없었어요.
어,
심각해 보였거든요.
사고 났나 봐요. 아, I don't know.
이 친구 덕분에 호치민 야경을 구석구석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딘지 잘 모르니까 그냥 눈으로 잘 담았어요. 이 친구는 이제 출근도 해야 되고 아쉽지만 다음에 또 보는 것으로 하고.
지금 일곱 시 조금 넘었거든요. 지금 어디 갈 거냐면 이제 클럽으로 그 구찌 터널을 예약을 했어요. 뭐 지난번에 바이크 여행을 왔을 때 가려고 했었는데.